저 누구 닮았다는 말을 진짜 안 들어봤어요. 원래. 그, 네.
오늘 다 들은 것 같은데? 보고 아 뇌정지가 자꾸 오는 거야. 가가 언니 처음 본 게 어머 가가에 또 일할 때 썰이네. 이거 너무 재밌겠다.
나 일할 때 이거 첫 친구 일할 때.
가가 언니 처음 본 게 일하고 있는데 진짜 처음 볼 때 손님으로 받아야 돼 말아. 아 너가 일하고 있는데 아 가가를 처음 보자마자 이제 손님으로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이 생각을 했대. 고민을 하다가 안 받아야지 했는데 냅다 깔아 앉아서 자리 있네 소주 두 병 주세요 그러다 아니 게이바 쟤도 일하는 앤데 얘가 오니까 이 사람을 받아야 돼 말아야 돼. 아 야 너 철판 잘 깐다. 어?
그러니까 그때가 딱 세 명, 그러니까 정말 가게 알잖아요. 딱 세 명이 이렇게 딱 앉을 만한 위치에 이렇게 자리가 정말 사람들 다 차 있고 있는데 이렇게 딱 그 자리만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쓱 보면서 자리를 이렇게 보다가 근데 걔는 문, 그러니까 정말 조커처럼 문 밖에서 이러고 있는 나를 본 거예요.
어. 어. 안락하게 마치 내 내 유리구두 마냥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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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 직소다 그거는 씨발. 아, 너무 무섭다.
그래서 애가 고민을 했대요 그때.
어. 어.
근데 너무 난 자연스럽게 어, 잘 있네? 소주 두 병?
야, 최고다, 야. 삐에로 같아요는 또 뭐야, 씨발.
아, 근데 저 저런 말 좋아요.
삐
저 저런 말 되게 좋아요.
아니 삐에로 같아요는 뭐야, 씨발.
저 되게 좋아요.
아, 맞아? 아, 존나 웃기다, 야. 응? 아, 나 삐에로에 지금 뇌정지 왔어. 진행해야 되는데 알지? 삐에로에 뇌정지 왔어. 아.
막 애들이 약간 나 장난기도 많고 그래서 막 성대모사 연구하고 우리끼리
어. 너 우슬라 뭔지 알아?
막
아, 여러분들, 우슬라가, 나 처음에 우슬라가 뭐였지? 이렇게 했는데, 아, 가가가 우슬라를 닮, 우슬라를 닮았네. 우슬라를 닮았네, 이거. 아, 누구 닮았나 했는데, 우슬라를 닮았네. 야, 너 별명이 너무 많다, 야.
아, 저 욕망의 항아리가 너무 <laughs> 웃겨가지고.
욕망의 항아리 또 뭐야?
욕망의 항아리 몰라요?
어?
욕망의 항아리 몰라요?
욕망의 항아리가 뭐야? 아, 이건 또 뭐야, 씨. 아, 이건 또 뭐야? 아, 아 코미디다. 욕망의 항아리 씨. 응. 야, 별명 너무 많다, 너.
그
우슬라, 욕망의 항아리, 캐스터네츠. 뭐야, 그리고 달팽이. 아, 많다, 많아. 어,
저는 정확히는 그 퀘스처너라고 해서 어.
어. 퀘스처너? 퀘스처널이라고. <laughs> 캐스터네츠가 아니라, 이 병신들아!
<laughs> 이거 아니고 달팽이가 좋아요. 달팽이 맞나? 달팽이가 선택할 수 있거든요, 성별을.
어.
원래는 양성을 가지고 있다가.
<laughs> 직소 닮았어요.
저 누구 닮았다는 말을 진짜 안 들어봤어요. 원래. 그래서 네, 오늘은 홍선영 씨도 들어봤고 아까.
오늘 다 들은 것 같은데? 어. 직소 막 별거 다 나오네. 직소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아 조정민 닮았어. 아 별명 너무 많다. 나 근데 오늘 근데 나 별명 중 나 그게 나 웬만해서 이렇게 진행을 잘하잖아. 근데 나 직소 보고 아 뇌정지가 자꾸 오는 거야. 아 나 직소가 너무 웃긴 거야. 그래갖고 아까 이렇게 얘기 듣는데 자꾸 이 꼬리가 올라가는 거야. 직소 얘기 듣고 아 너무 웃겨. 아 직소 미쳤다. 응? 직소 보여줘요. 직소? 아, 나 이게 너무 웃긴 거야. 아, 나 직소 닮았다는 거야. 아까 내정자죠. 아, 나 진짜 직소랑 욕망의 항아리 때문에 미치겠다, 진짜. 아. 야, 너 가위 눌려본 적 있어?
저 가위는 안 물려보고 귀접은 해본 적 있어요.
야, 형, 어, 어제, 어머, 근데 삼 일 전에 가위 눌렸거든? 어머, 너랑 방송하려고 그 가위가 눌렸나 보다. 아, 그게, 어머, 나 진짜 거짓말 아니야. 얘랑 합방하기로 한 거 어, 이틀 전이고, 나 삼 일 전에 가위 눌렸어.
맞아요. 삼 일 전 그날이잖아요. 그날 제가 물어봤잖아요, 형한테. 저 언제 방송해줄 거냐고.
어머나! 어머나, 맞네! 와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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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미카엘의 이름으로 너 이따가 성수 한 잔 먹고 가.
감사합니다. 오찬, 오찬이 형이요?
어머나, 뭐야 이게? 야, 내가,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내가, 내가 가, 나도 기가 세서 가위를 잘 안 눌려요. 가위를 잘 안 눌리는 편인데 진짜 이게 몇 년 만에 눌린 건지 옛날에 트랜스젠더 바 웨이터를 했을 때 거기가 묘지 자리였어. 거기서 몸 상태가 안 좋은 상태로 한번 잤거든 내가. 너무 졸려갖고.
그 자리에서?
근데 그 자리에서 내가 가위를 처음 눌렸어요. 그게 어떻게 눌렸냐면 내가 차단기를 내리고 자. 밝으면 안 되니까. 근데 노래방 기계가 켜지고 이랬는데 탁 움직이니까 이게 꿈인 건 아닌 것 같아. 근데 그렇게 깼어요. 여튼 이 간, 간단하게 얘기하면. 근데 엊그저께 내가 자고 있는데 문을 열었어. 근데 무, 문을 열고 있는데 어떤 여자랑 애기가 막 너무 무서워하는 거야. 그래서 나는 이제 의아한 거야. 그래서 내가 뭐가 이렇게 무서울까? 그러니까 꿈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가 이렇게 무서울까 해서 내가 위를 이렇게 쳐다봤는데 어떤 애기가 얼굴 없는 애기가 날 쳐다보길래 너무 무서워갖고 문을 탁 닫았어 내가.
음.
그리고 뒤를 탁 돌았는데 걔가 딱 내 앞에 있는 거야. 그래서 너무, 너무 놀라갖고 내가 손가락을 막 움직였는데 손가락을 안 움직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딱 하고 움직이니까 딱 풀린 거야. 응. 근데 그거 알아요? 가위 눌렸다가 풀리면 너무 무서워 갑자기. 여기가 어 너무 무서운 거야.
왼쪽 분은 무당이에요.
어?
<laughs> 귀신 얘기하니까.
아, 네. 제가 그래서 오늘 무당 선생님을 모셔왔습니다.
예.
어, 달팽이 무당 선생님.
음.
음. 그, 야, 그래서 그런 건가? 그치?
그런 걸 수도.
근데 방송이 잘 되네.
엄청 착해요.
저는 저는 가위 눌려본 적은 한 번도 없고, 그러니까 귀접까진 아닌데 어떤 느낌이었냐, 그러니까 좀 최근에 최근인데 이제 제가 좀 잠을 좀 잤다 깼다 잤다 깼다를 많이 해요.
어, 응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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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재밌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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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피곤하기도 하고 이렇게 자, 이렇게 자고 있는데 제가 원래 잠잘 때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정자세로 자거든요.
어, 어. 이렇게?
음.
야, 왜 죽은 사람처럼 자, 너는?
아, 그럼 잠이 안 와서
어, 옆으로 뭐, 야, 야, 이렇게 자는 사람이 어딨어?
저 정말 이러고 자요.
어머, 야, 시체 같잖아. 왜 그래?
근데 그렇게 자는데 이제 제 온몸을 좀 더듬으면서 이렇게 하는 게 느껴지는데 이게 단순히 만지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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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거?
그거를 할 때 느낌.
아, 이거, 이- 이거, 귀신이라 이거 하는 거.
어, 그, 어, 그걸 하는 느낌이 들면서 그 갑자기 그러니까 메- 멘탈은 분명 깔, 되게 가만히 있는데 그 몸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.
어, 어,
흥분을 하는 거예요, 몸이.
어. 그냥,
근데 내가 이대로 뭔가 눈을 뜨면 진짜 오늘 뭐 대단한 거 보겠다, 귀신 같은 걸 보겠다 싶어서 눈을 감고 정말 가만히 있었는데 너무 안 멈, 너무, 너무 안 멈추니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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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근데 저는 원래 잠을 못 자면 되게 예민해지는 편이어서 아, 빨리 자야겠다 싶어서
어, 어,
몸을 돌렸는 이제 아 어쩔 수 없이 이제 자야 되니까 몸을 살짝 움직였는데 그 순간에 뭔가 정말 모든 소름이 쫙 끼치면서 뭔가 빠져나가는 느낌?
어, 어, 어. 그냥 외로워서 몽정한 거 아니지, 너?
<laughs> 아니요.
너 막 똥구녕에 막 이상한 성인기구 넣고 혼자서 막 깜빡해서 잠들었는데 막 그거 막, 아, 그거 아니지?
아니야. 아니야.
어? 성, 너 성인형 형한테 막 팔만 원 주고, 어? 똥구녕에 막 이상한 거 움직이는 거 넣어갖고 막 그거 아니잖아. 그치? 아니지? 아니, 그럴까 봐 외로워서 그거에 착각한 거 아니겠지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어, 어, 어,
정말, 정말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느낀 거였고요. 어, 더 즐기고 싶었으나 잠을 자기 위해.
어.
다음 날을 위해서.
아, 잘생긴 남자였으면 좋겠다. 이왕 하는 거, 그치?
어, 그럼 눈 떠볼 걸.
아, 그 남자 나한테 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요새 외로운데. 아, 응?